배웠지, 모르지.
아니.
안 배웠어?
강의실에서
강의실에서
어제 좀 뜯다가 발령을 줬다고 발령을 무슨 아니고?
자, 이 단원입니다. 이 단원.
줬다고 읽었어. 아, 무서워. 여자야, 남자야? 여자야.
자, 여기 나오는 이 단원의 제목이 뭐냐면 두 녀석의 운동이래요. 뭐의 운동입니까?
분자.
분자.
분자, 분자의 운동이에요. 선생님 친구 중에 분자가 있어요.
복분자.
복분자.
어우, 다 알고 있죠. 저 이상하게 보지 마. <laughs> 복분자라는 친구가 있습니다. 복분자, 복분자라는 친구. 오늘 그 복분자에 대한, 복분자라는 친구를 데리고 와서 같이 얘기를 나눠볼 거예요. 여러분들 오늘
우와.
기대돼요.
복분자의 목소리를 듣게 됩니다.
똑같이 안 들리는데.
안 들려요.
안 들려요.
아직 얘기 안 했어요.
위에 위에
<laughs> 자, 그러면 분자가 운동합니다. 운동한다. 자, 운동하려면 뭐가 필요합니까?
우와.
에너지.
에너지입니다. 정답이에요. 에너지가 필요해요. 자, 그럼 분자는 에너지를 갖고 있다는 거야? 안 갖고 있다는 거야?
걷고 있어요.
갖고 있습니다. 그럼 분자는 고체 상태의 분자와 액체 상태의 분자와 기체 상태의 분자가 있을 텐데, 그럼 어떤 게 가장 에너지가 많아요?
기체.
기체가 제일 많습니다. 왜 많냐면 고체한테 열을 가해줘야 액체가 되죠.
네.
그렇다면 고체보다는 액체가 훨씬 더 에너지가 많다는 거예요. 또 액체한테 열을 가해줘야 기체가 되죠. 그러면 액체보다는 기체가 더 열이 많다는 겁니다. 즉 에너지가 많다는 거예요. 이걸 그래프로 그려보면 고체, 액체, 기체를 이렇게 계단형으로 그릴 수가 있어요. 자, 누가 제일 에너지가 많다는 거예요? 기체가 가장 에너지가 이렇게 많다는 겁니다.
기체.
이 에너지에 대한 관계를 알아야 삼 단원이 쉽다고요.
네.
아시겠죠? 삼 단원이, 삼 단원이 어려운 이유는 이 에너지 관계를 잘 몰라서 그래요.
아, 저 삼 단 아직 안 배운 것 같아요. 아, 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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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삼 안 배웠어요.
누가 제일, 어, 누가 제일 에너지가 많은지.
상단원이 보이라고 그거 아니에요?
아니, 이건 이 단원에 나와요. 보일은 이 단원이에요.
아, 아, 저, 저.
오늘 배웁니다. 보일은.
네, 그, 그게 어려워요.
오늘 제일 어려워요. 아, 샤를.
샤를도 어려워요.
샤를 쉬워요.
몇 가지만, 몇 가지만 외우면 돼요. 두 가지만 딱 외우면 돼요. 선생님 오늘 비법을 알려줄게요.
오늘 시험 봤어요, 이 단어. 두 개 틀렸어요, 두 개.
두 문제 본 거 아니야?
아니, 열, 열여덟 문제 틀렸어요.
농담이고요. <laughs> 농담이에요, 농담이에요. 선생님, 조크! 응?
<laughs>
자, 그래서 기체가 가장 에너지가 많다라는 겁니다. 에너지. 여기서 우리가 한 가지 알아야 될 게 뭐냐면, 고체를 보니까 높이가 있어, 없어?
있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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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럼 고체도 에너지가 있다는 거 없다는 거야?
있어요.
있어요.
에너지가 있기 때문에 운동해야 해.
해요.
합니다.
해요.
고체는 무슨 운동합니까?
진동.
그렇죠.
진동.
진동 운동해요. 진동 운동합니다. 아하, 고체도 에너지를 가지고 있구나. 어, 고체가 에너지가 갖고 있다는 증거가 뭐냐? 아, 얘 진동 운동하잖아. 진동이라고 하는 운동을 하기 때문에 에너지를 갖고 있다는 겁니다. 이해되죠? 그럼 그 분자들이 움직이는 것. 분자는 근데 에너지를 갖고 있기 때문에 가만히 있지 못해. 계속 움직여요. 계속 움직입니다. 하지만 우리가 분자를 눈으로 볼 수 있어, 없어?
없어요.
없죠. 없죠. 분자가 눈에 보이지 않기 때문에 운동을 하는지 안 하는지 눈으로 볼 수는 없죠. 근데 느낄 수는 있습니다. 어떻게? 여러 가지 현상을 통해 느낄 수가 있어요. 그러면 사람들이 물어봅니다. 야, 눈에 보이지도 않는 그 분자가 움직인다는, 운동한다는 증거가 뭐야?
증발과
무려 세 가지나 있습니다.
끄는 끄는
분자가 운동한다는 증거가 무려 세 가지나 있어요. 첫 번째, 증발.
증발.
증발이 뭡니까? 물을 받아놨더니 물이 점점 점점 줄어들어요. 누가 마신 거야?
아니요.
예원아! 네가 마신 거야?
네.
어, 마셨어요. <laughs> 이건 증발이 아니라 예원이가 먹은 거고요. 근데 아무도 먹지 않았는데도 불구하고 물은 점점점 줄어들어. 왜? 물이 증발하니까. 다시 말해서 물 분자들이 어, 증발하니까. 즉 분자들이 운동해서 날아갔기 때문에 그래요. 어? 그럼 증발이라는 건 분자가 운동하고 있다는 증거다 아니다? 증거다라는 겁니다.
이거다.
아하, 증발이라는 게 바로 그런 거구나. 또 있습니다. 두 번째 증거.
확산.
확산입니다. 확산.
확산.
확산이 뭐냐면 눈에 보이지 않는 그 분자가 퍼져나가는 거예요. 대표적인 예로 선생님이 항상 이 끝에 가갖고
냄새.
무, 그죠?
방구 냄새.
방구를 빡 끼면, <laughs> 그죠? 방구를 빡 끼면 선생님이 소리 안 나는 방구를 빡 꼈어. 어, 자, 이렇게 꼈습니다. 끼면은, 끼면은 여러분들은 가만히 냄새가, 아, 소리는 안 났지만 선생님이 아무렇지 않게 막 강의를 하다 보면 어? 이렇게 느끼죠?
엄마, 나 방구 꼈냐?
뭐야. <laughs> 자, 이게 무슨 말이냐? 여기 있던 방구 분자들이 운동을 해서 퍼져나간 겁니다. 이런 현상은 증발이 아니죠. 뭡니까? 확산이에요. 확산도, 아, 그렇다면 분자가 운동하고 있다는 증거가 되네요. 그죠? 확산이라는 증거. 세 번째, 응?
끄는.
끓음? 끓음은 아니에요. 끓음은 아닙니다. 끓음은 일부러 에너지를 가해준 거니까 아니고요.
그럼 뭐예요?
세 번째 뭐냐? 브라운 운동이에요.
아, 맞다. 아, 맞다.
아, 꽃가루!
브라운 배웠어.
어, 꽃가루. 자, 꽃가루는 스스로 움직일 수 있나요?
충돌해서 생긴. 아니요.
아니요.
꽃가루는 눈에 보이죠?
네.
얘는 분자가 아니에요. 분자가 아닙니다. 그 꽃가루는 스스로 움직일 수 없어. 그냥 근데 그게 물, 물 위에 뚝 떨어지면 물 분자는 막 움직이고 있죠.
아, 물 분자와 충돌하.
그러니까 꽃가루가, 이게 꽃가루라면, 꽃가루라면 물 분자가 막 움직이다가 퉁 때립니다. 꽃가루가 휙 움직여요. 또 얘를 퉁 때리면 툭 움직여요. 물 분자가 얘를 때리기 때문에 팡팡팡팡 움직이는 현상. 그걸 브라운이라는 사람이 처음으로 발견을 했어요. 어? 이게 무슨 이상한 일이 발생하네? 꽃가루가 살아있나? 아니었죠. 물 분자가 움직이기 때문에 이런 현상이 발생한다는 겁니다. 브라운이라는 사람이 밝혀낸 운동이라 해서 이름이 브라운 운동이에요. 이거는 꽃가루가 움직이는 겁니까? 아니죠. 물, 물 분자들이 움직이고 있다는 증거죠. 브라운 운동도 분자가 운동하고 있다는 세 번째 증거에 해당해요. 여기까지 이해가 안 되는 거 있습니까?
아니요.
아직 없죠? 자, 그럼 볼게요. 하나씩 살펴볼게요. 증발이 뭔지, 그 다음에 확산이 뭔지, 브라운 운동이 뭔지 해볼 건데, 먼저 자, 분자가 운동을, 운동을 더 활발히, 활발히 할 수 있는 조건에 대해서 한번 생각해 봅시다. 분자가 더 빨리 움직이려면 어떻게 하면 더 빨리 움직일까?
온도 열을 가해요.
어, 열을 가하면, 즉 여기 온도가 이 온도가 아니라 좀 더 높은 온도라면 이 분자도 열이 더 많겠죠. 에너지가 많겠죠. 훨씬 더 빨리 움직이겠죠. 첫 번째, 온도가 높을수록. 온도가 높으면 높을수록 분자 운동은 더 활발하겠죠. 그 다음에 그 분자가 이만한 분자가 있어. 눈에 보이진 않지만 나 이만해. 이렇게 움직입니다. 그죠? 움직이긴 움직이죠. 에너지 받고 있으니까. 근데 요만한 분자가 있어요. 큰 분자와 작은 분자 중에 누가 더 빨리 움직일 수 있을까?
작은 분자.
작은 분자겠죠? 즉 어떨 때 더 활발히 움직이냐? 질량이, 그 분자의 질량이 클수록 빨리 움직여? 작을수록 빨리 움직여?
작을수록.
작을수록 빨리 움직여. 작을수록. 선생님 그래서 빠른 겁니다. 이해를 못했나요? 선생님
왜냐면 키가 작다는 거예요.
질량이 작다는 얘기예요. 키가 아니라. 질량이 작을수록 더 활발하게 움직인다는 겁니다.
키가 작으니까 질량이 작은 거 아니에요?
자, 그 다음에 이건 당연한 얘기인데 고체보다는 액체가, 액체보다는 기체가 더 활발히 움직이겠죠. 왜?
에너지 부족.
에너지가 더 많으니까. 그쵸? 에너지가 더 많으니까.
진공수 아니에요, 진공?
아, 이거는 그 분자, 그 분자.
아, 진공.
어, 분자가 내가 지금 무슨 상태냐 그걸 가지고 따지는 거예요. 이해되죠? 그래서 진공이라는 건 내가 퍼져나가야 될 공간. 공간. 그럼 확산해서, 좀 이따 확산해서 나옵니다. 확산해서. 아직은 전체 분자에 대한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하나씩 봅시다. 첫 번째, 증발에 대해서 살펴볼게요. 자, 증발의 현상을 그림으로 표현하면, 그림 잘 기억해야 돼요. 물을 딱 받아놨어. 눈에 보이진 않지만 여기는 물 분자들이 이렇게 있겠죠. 네 개, 아래도 네 개가 있다고 칩시다. 자, 그렇다면 선생님 친구를 하나 데려올게요. 자, 안녕. 오랜만이다. 이 녀석 이름이 뭐라고요?
분자.
어, 선생님 친구예요.
복분자.
복분자예요.
복분자.
복분자 안녕.
반가워요.
인사 한번 할까요?
안녕.
어, 제일, 뭐, 제일 인사를 잘해요. 딴 애들은 다 쌩까나.
반갑다.
반갑게 해줘야 돼요.
말 못하나 봐요.
여, 어, 아직은 말 못해.
벙어리.
아직 낯설어요.
벙어리. 벙어리.
낯설어서. 한 명만 인사해주니까 얼마나 낯설겠어요. 그죠? 자, 복분자가 지금 현재는 무슨 상태로 있습니까? 선생님이 뭐라 그랬어요?
분자.
물이라죠, 물. 물의 상태니까 액체 상태로 있는 거죠? 복분자는 에너지가 있어, 없어?
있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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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어요.
있죠. 있죠. 굉장히 좀 많은 편입니다. 고체보다 많은 편이에요. 활발하게 움직이는 중이죠. 그죠? 활발하게 움직이는 중이야. 움직이는 중입니다. 하지만 움직인다고 해서 바로 기체로 날아갈 수 있나요?
없어요.
없어요. 없는데 얘가 증발한다는 건 복분자가 에너지를 받아가지고 어, 액체가 아니라 에너지가 더 많아지니까 이제 기체로 날아갈 수가 있는 거야. 왜? 기체가 더 에너지가 많은, 많아야지만 기체가 될 수 있으니까. 그죠? 그럼 누구한테 그 에너지를 받냐는 겁니다. 복분자는. 누가 줄까?
나는 지금 가열하고 있지도 않아. 그냥 떠만 놨어요. 떠만 놨어. 바라만 보고 있습니다.
압력.
어?
압력. 아니, 지금 열이, 열이, 주위에 있는 열이.
압력? 주위에 있는 열 비슷합니다. 주위에 있는 아,
이, 이 온도, 온도. 기온.
아, 누가 에너지를 공급하냐고. 누가? 누가?
상온, 상온?
공기.
수증기가? 어, 공기 정답. 공기. 주변에 떠있는 공기들이, 공기는 지금 현재 기체 상태로 존재하잖아. 기체니까 에너지가 많을 거 아닙니까? 그 기체가 복분자한테 에너지를 공급해주는 거야. 그럼 공기하고 맞닿아 있는 건, 잘 봐. 맞닿아 있는 것은, 맞닿아 있는 건 위에 표면에 있는 분자야, 아래에 있는 분자야? 자, 요 표면에 있는 분자를 A라고 하고요. 안쪽에 있는 분자를 B라고 한다면 표면에 있는 분자와 안쪽에 있는 분자 중에서 공기하고 닿아 있는 분자가 어디란, 어디입니까? A야, B야?
A.
A죠. A가 공기랑 닿아 있죠? 그럼 에너지를 받을 수 있는 건 A야, B야?
A.
A밖에 없다는 겁니다. 그래서 증발은 어디서만 일어날 수 있다?
표면.
A에서만, 즉 표면에서만 증발이 일어날 수가 있는 겁니다.
A라는
이해됩니까?
아, 에스케이
표면에서만 일어날 수 있는 거예요. 다시 말해서 증발을 정의하면요. 증발이란 무엇이냐? 액체의 표면에서, 액체의 표면에서 증발은 액체가 기체로 변하는 거죠. 다른 말로 무슨 상태 변화입니까? 액체가 기체로 변하는 상태 변화.
기화.
기화죠. 액체의 표면에서 기화가 일어나는 것을 증발이라고 한다는 겁니다. 그럼 물어볼게요. 예원아, 너의 차례가 왔다.
네.
왜 증발은 액체의 표면에서만 일어납니까?
뭐요, 공기가요. 그 표면에 그냥 액체 위에 있는 거잖아요.
어.
공기가 그 표면으로밖에 못 올라가요.
맞습니다. 공기가 표면에만 닿아있기 때문에 에너지를 공급할 수 있는 건 표면밖에 없다는 거죠. 그래서 표면에서만 기화가 일어나는 현상을 증발이라고 합니다. 그럼 봐봐요. 공기 분자들도 막 움직이고 있죠. 그리고 이 물 분자도 움직인 거죠.
네.
분자가 운동하고 있다는 증거 맞나요? 아닌가요?
맞아요.
맞아요.
맞죠. 증거 맞죠. 눈에 보여 안 보여? 증발하는 거.
안 보여요.
보여요.
이거 이렇게 날아가는 건 안 보이지만 물의 양이 점점 점점 줄어드는 건 보이죠?
줄어든 건 보여요.
눈으로 확인할 수 있다는 겁니다. 증발은. 그래서 어, 증거라고 말할 수 있는 거예요. 이해됩니까? 이게 증발이에요. 자, 이거는 근본적인 뭐랄까 어, 원리에 대한 얘기고요. 요거랑 비교해서 뭘 기억해야 되냐? 끓음. 끓음이라는 현상을 끓음이라는 현상을 비교해서 기억해야 돼요. 끓음은 뭐냐면요.
열의 무슨
똑같이 그려볼게요. 여기 안 보이죠? 그려볼게. 자, 똑같이 물을 이렇게 받아놨어요. 물을 받아놨는데 눈에 보이진 않지만 물 분자가 이렇게 있겠네요. 네 개, 아래쪽에도 네 개가 있다고 친다면 위에 있는 분자는 A, 아래에 있는 분자는 B라고 본다면 끓음이라는 건 내가 뭘 가해주는 거예요?
열을 받아.
열을 가하는 거죠. 밑에서 끓여주는 겁니다.
끓여주는 거예요. 자, 열을 가한다는 건 내가 열 에너지를 공급해주는 거죠. 그럼 A한테 공급하는 거야? B한테 공급하는 거야?
전체.
전부 다한테 공급하는 겁니다. 왜? 그릇 안에 담겨 있으니까. 누가 B가 먼저 열을 받긴 하겠죠. 열에 닿긴 하겠죠. 하지만 열을 받은 이 물 분자들은 위로 대류하죠. 돕니다. 도니까 골고루 열을 전달해 주는 거예요. 즉 A든 B든 전부 다 열을 받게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어디서 기화가 일어납니까?
전체에서.
그렇죠. B에 있는 요 녀석도 날아갈 수가 있고요. 얘도 날아갈 수가 있는 거야. 즉 액체의 전체에서 전체에서 기화가 일어나는 현상을 뭐라고 한다? 끓음이라고 한다는 겁니다. 이해됩니까? 둘의 차이점은 뭐예요? 표면에서 일어나느냐, 전체에서 일어나느냐, 이 차이죠. 이해됩니까? 그리고 액체, 아, 증발과 끓음의 차이점에 대해서 여러분 잘 기억해 줘야 됩니다. 자, 이게 증발이라고 하는 첫 번째 증거에 대해서 얘기를 해준 거야. 그러면 이 증발은 어떨 때 잘 일어날까? 증발이 잘 일어나는 조건 한번 생각해 볼게요. 자, 증발이 잘 일어나려면 공기의 온도가 높으면 좋을까, 낮으면 좋을까?
높아요.
높으면 좋겠죠. 높으니, 높을 때 더 많은 열을 공급할 수가 있으니까. 그쵸? 첫 번째, 온도가 높을수록
습도 낮을수록.
어, 바깥으로 지금 기체가 날아가야 되는데 바깥에 이미 기체가 꽉 차 있어. 나갈 수 있어, 없어?
없어요.
없어요. 기체가 꽉 차 있는 상태를 뭐라고 불러요? 습도가 높다, 낮다?
높다.
높다. 습도가 너무 높으면 증발이 일어날 수가 없어요. 그죠? 습도가 별로 없어야지만, 습도가 낮아야지만 증발이 잘 일어나겠죠. 즉, 두 번째, 습도가 낮을수록 증발은 잘 일어납니다. 비 오는 날과 맑은 날을 따지면 어느 날이 더 증발이 잘 일어난다는 거예요?
맑은 날.
맑은 날이죠. 맑은 날이 더 습도가 낮으니까. 이해됩니까? 오케이, 습도가 낮다. 그다음 바람은 어때요?
아,
바람이 잘 불수록, 그죠? 바람이 잘 불수록 증발은 잘 일어납니다. 자,
맑은데 어떻게 바람이 잘 불어요?
맑은 날도 바람 불어요. 바람 붑니다.
그거 구름이 없는 거.
자, 이게 근데 이 번하고 삼 번이 연결돼 있어요. 잘 봐봐. 여기에 기체가 막 증발했어. 이 기체들은 바람이 안 불면 어디 도망가나요? 여기에 남아있어요. 다른 데는 기체가 없는데 여기만 기체가 잔뜩 있어. 그럼 증발이 잘 일어날 수 있을까 없을까? 없어요. 근데 바람이 불면은, 바람이 휘 불면은 이 분자들이 다 어디로 도망가요? 휙 날아가죠. 습도가 다시 낮아지는 겁니다. 이해됩니까? 바람이 불면 습도가 다시 낮아지기 때문에 증발이 잘 일어나는 거예요. 바람이 무슨 역할을 하는 거야? 하지 말고 바람은 습도를 낮춰주는 역할을 한다는 겁니다. 이해가 됩니까? 오케이. 자, 그 다음에 자, 이렇게 접시에다가 물을 담아놨을 때랑 길쭉한 병에다가 물을 담아놨을 때랑 어디가 더 증발이 잘 일어나요?
넓은.
넓은 거죠. 이게 뭐냐면 공기하고 닿는 뭐가 클수록, 표면적이 클수록.
그러면
네 번째, 공기하고 닿는 표면적이 더 클수록, 표면적이 더 클수록 증발은 잘 일어납니다.
자, 그 다음에 증발이 일어나는 요 액체가, 이 액체가 물일 때와 에탄올, 즉 알코올일 때랑 물하고 알코올을 갖다 놓으면 누가 더 증발이 잘 일어나게요?
알코올.
알코올이 더 잘 일어나요. 즉 에탄올이 더 잘 일어납니다. 왜?
가벼우니까.
가벼우니까. 아니에요.
그냥
질량이 적어요.
아니에요.
몰라요.
물은 굉장히 서로 잘 잡아당겨요.
인력이 작아서.
맞습니다. 물은 물 분자들끼리, 자, 이런, 이런 현상이 있어요. 물을 한 방울 떨어뜨리고 옆에 한 방울 똑 떨어뜨려요. 똑 떨어뜨리면 휙 붙어버려요.
응, 깨면 붙어요.
한 방울 됩니다. 이렇게 한 방울 돼요. 이게 왜 그러냐면 이 물 분자와 이 물 분자가 서로 잡아당기기 때문에 그래요. 근데 에탄올은 그렇지 않습니다. 에탄올을 떨어뜨리고 비슷한 거리에 떨어뜨리면 이렇게 남아있어, 혼자. 따로따로. 이게 인력의 차이입니다. 인력. 서로 많이 잡아당기니까 이렇게 생각해. 나는 고분자인데 물, 물, 물 분자인데, 물 분자인데 옆에 물 분자를 막 잡아당기고 있어. 얘가 날아가는 걸 내가 방해하겠죠? 못 도망가게 한단 말이야. 그래서 증발이 잘 일어나려면 잡아당기는 힘이 강해야 돼, 약해야 돼?
안 가면.
약해야 됩니다. 이걸 뭐라고 표현하냐? 분자 간에, 분자들 사이에 분자 간의 인력은 작을수록 더 증발이 잘 일어난다는 겁니다. 일어난다는 겁니다. 일어날래?
응.
괜찮아? 일어나 있으면 좀 잠이 안 오지 않을까?
근데 엄청 잘 안 오던데 저번에.
어, 완전 다 보는데.
아니, 일어나면 진짜 안
자, 근데 요 증발이 잘 일어나는 조건을 한마디로 정리할 수 있어요.
약 먹고 와서 그래요, 요즘.
한마디로. 뭐와 똑같냐면, 어, 어, 빨래가 잘 마르는 조건.
빨래 잘 맞는.
맞아요. 빨래가 잘 마르는 조건과 같습니다. 빨래가 잘 마르는 조건. 자, 대입해 볼게요. 빨래는 온도가 높을수록 잘 마르죠. 그 다음에 습도가 낮을수록. 비 오는 날 빨래 안 마르죠. 건, 마, 아, 맑은 날 잘 마릅니다. 바람이 잘 부는 날 빨래가 잘 마르죠. 그 다음에 표면적. 빨래를 뭉탱이로 넣은 거랑 펴서 넣은 거랑 어떤 게 더 잘 말라? 펴서 넣은 거.
편하고.
표면적을 넓힌 거. 그 다음에 드라이 클리닝이 기름으로 빠는 거예요. 기름은 분자 간의 인력이 작아서 금방금방 증발합니다. 그래서 물 빨래한 거랑 드라이 클리닝 한 거랑 분자 간의 인력 차이로 어떤 게 더 빨리 마르는지를 생각할 수가 있겠죠. 빨래에 대한 얘기까지 해보았습니다. 자, 그래서 이십이 쪽에 정리가 좀 다 되었어요. 증발까지 얘기했고요. 너무너무 졸려하기 때문에
어.
잠깐, 음,
쉬었어요.
사정아.
나무도 한 개를 인강 내가
잠깐만, 잠깐만
오 분 동안.
저요?
쉬었다 합시다.
아.
예. 저 신경하네. 어, 거기 어?
아까 옷이 찔찔 짜는 거 봤냐? 옷이가 찔찔 짜는 거 봤냐?
형원, 물어볼 거 있어?
아니요?
나, 아, 어.